오늘도 제 하루는 이렇습니다. 우리 코코랑 창밖 풍경을 함께하며 새로 산 테레비스트 실감이 안 나시겠지만 굉장히 아유, 못 잡겠다. 잠깐 가로로 해야 되는데 가로로 해드려도 될까요? 가로로 하면 요런 느낌, 요런 느낌. 잠깐 가로로 보시면 됩니다. 너무 커서 옷이 보이지라 다 안 다치네. 그리고 아직 전선 정리 전이죠. 시트지를 잘못 붙여서 페인트질로 전환해야 될 것 같습니다. 테두리가 너무 시커먼 게 싫어가지고. 다른 분 유튜브를 보고 있고요. 이분 채널이 뭔지 모르겠어요. 코코 잘 자고 있었어요. 유럽 여행 부럽지 않죠? 배경은 그렇게 좋진 않지만 저기 오두막이 있네요. 저런 식으로 만드는 건 좀 개인적 비추지만 이런 음악을 감상하면서 저는 이렇게 커피 한 잔 이렇게 마십니다. 에스프레소. 여기가 바로 에펠탑. 너무 맛있겠다. 고양이와 커피. 너무나 아름답다. 우리 코코 귀여워요 오늘도. 넬로미. 실물이 훨씬 더 귀엽습니다. 갑자기 카메라 찍으니까 부끄러워서 일어나네요. 대충 요런 느낌이고요. 방은? 다른 거 보여드릴 수가 없네요.